킹제임스 성경 나훔 1장. 니네베에 대한 엄중한 부담이라. 엘코스족 나훔의 현시의 책이라. 하나님께서는 질투하시며 주께서는 보복하시는도다. 주께서는 보복하시며 격하게 분노하시는도다. 주께서는 그분의 대적들에게 복수하실 것이요, 그분께서 자신의 원수들에게 진노를 간직하시는도다. 주께서는 분노를 늦추시고 권능에 있어서 위대하시며 사악한 자에게 일절 무죄를 선고하지 아니하시리라. 주께서는 회오리바람과 폭풍 가운데서도 자신의 길이 있으시니 구름들은 그분의 두 발에 티끌이라. 그분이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려 버리시며 모든 강들을 말려 버리시노라. 바샨이 시들거리고 갈멜과 레바논의 꽃이 시들거리는도다. 산들이 그분 앞에서 진동하고 언덕들이 녹아내리며 땅이 그분의 면전에서 불타는도다. 진정 세상과 그 안에 거하는 모든 것이 그러하도다. 누가 그분의 격분 앞에 설 수 있겠느냐? 그리하여 누가 그분의 분노의 맹렬함 가운데 거할 수 있겠느냐? 그분의 노여움이 불처럼 쏟아 부어졌으니 바위들이 그분으로 말미암아 무너져 내리는도다. 주께서는 선하시며 곤경의 날에 강한 요새시로다. 그리고 그분께서는 그분을 신뢰하는 자들을 아시는도다. 그러나 그분께서 범람하는 홍수로 그곳의 처소를 완전히 끝내시리니 어둠이 그의 원수들을 추격하리라. 너희가 주를 대적하여 무엇을 구상하느냐? 그분께서 완전한 종결을 지으시리니 고난은 두 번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이는 그들이 가시나무들같이 함께 뒤엉켜 있는 동안, 또 그들이 술주정뱅이들같이 취해 있는 동안 그들은 완전히 마른 그루터기같이 집어삼켜질 것이기 때문이라. 주를 대적하여 악을 구상하는 한 사람이 너에게서 나오나니 곧 사악한 전략가로다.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비록 그들이 평온하고 또 다수일지라도 여전히 그가 통과할 때는 그들이 이와 같이 절단되어 쓰러지리라. 내가 너를 괴롭혔을지라도 내가 더 이상 너를 괴롭히지 아니하겠노라. 이는 이제 내가 너에게서 그의 멍에를 꺾을 것이요 너를 묶은 결박들을 산산이 터뜨릴 것이기 때문이라.
그리고 주가 너에 관하여 명령을 주었으니 곧 너의 이름은 더 이상 전파되지 말라는 것이라. 너의 신들의 집에서 내가 새겨진 형상과 주조된 형상을 끊어 버리겠노라. 내가 너의 무덤을 만들겠노라. 이는 내가 비열하기 때문이라. 좋은 소식들을 가져오고 화평을 공표하는 자의 두 발이 산들 위에 있는 것을 보라. 오 유다야, 너의 엄숙한 명절들을 지키고 너의 서원들을 수행하라. 이는 그 사악한 자가 더 이상 너를 통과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라. 그가 완전히 끊어졌도다. 나훔 2장. 내리쳐서 산산이 부수는 자가 너의 얼굴 앞으로 올라왔도다. 방어 시설을 지키고 길을 파수하며 너의 허리를 강하게 하고 너의 능력을 막강히 견고하게 하라. 이는 주가 야곱의 탁월함을 마치 이스라엘의 탁월함같이 외면하였기 때문이라. 이는 비우는 자들이 그들을 비웠기 때문이요, 그들의 포도나무 가지들의 손상을 입혔기 때문이라. 그의 막강한 남자들의 방패는 붉어졌고 용맹한 남자들은 주홍색 옷을 입고 있도다. 그가 예비하는 날의 병거들은 이글거리는 횃불들을 갖출 것이요, 전나무들은 공포스럽게 요동하리라. 거리들 안에서 병거들이 난폭하게 질주하리라. 그것들이 광대한 길들에서 서로 거칠게 밀치리라. 그것들이 횃불들처럼 보일 것이요, 그것들이 번개들처럼 달리리라. 그가 자신의 주요 인사들을 열거할 것이니 그들은 자신들이 걷는 중에 걸려 넘어지리라. 그들이 그곳의 성벽에 이르기까지 서두를 것이요, 방어 태세가 갖춰지리라. 강들의 수문들이 열릴 것이요, 궁전이 해체되리라. 그리하여 훗잡이 포로로 끌려가 버리리니 그녀는 끌려 나올 것이요, 그녀의 하녀들이 비둘기들의 음성을 내는 것처럼 자신들의 가슴을 치며 그녀를 이끌리라. 그러나 니네베는 물웅덩이처럼 예로부터 존재하는도다. 그럼에도 그들은 멀리 도망하리라. 그들은 외치기를 일어서라, 일어서라 하리라. 그러나 아무도 뒤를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은의 약탈물을 취하고 금의 약탈물을 취하라. 이는 그 저작물은 끝이 없으며 기쁨을 주는 모든 가구에서 나오는 영광도 끝이 없도다. 그녀가 비어 있고 공허하며 황폐하도다. 그리고 마음이 녹아내리고 두 무릎이 함께 부딪히며 모든 허리에 많은 통증이 있고 그들의 얼굴은 모두 새까맣게 되는도다. 사자들의 서식지가 어디 있으며 젊은 사자들의 먹이터가 어디 있느냐?
그곳은 그 사자, 바로 그 늙은 사자가 거닐었고 사자의 새끼도 거닐었으며 아무도 그들을 무섭게 하지 못하던 곳이라. 그 사자가 먹이를 자기 새끼들에게 충분할 만큼 갈기갈기 찢었고 자기 암사자들을 위해 먹이의 숨통을 졸랐으며 자기 굴들을 먹이로, 자기 토굴들을 포식으로 채웠도다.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그리고 내가 그녀의 병거들을 연기 속에서 불태울 것이며 칼이 너의 젊은 사자들을 집어삼키리라. 그러다가 내가 너의 먹이를 땅에서 끊겠으니 너의 전령들의 음성이 더 이상 들려오지 아니하리라. 나훔 3장. 피비린내 나는 도시에 화가 있기를 바라노라. 그곳이 온통 거짓말들과 강탈로 가득 찼으니 잡아먹는 일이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말채찍의 소음과 바퀴들이 덜컹거리는 소음과 말들이 도약하는 소음과 병거들이 훌쩍 뛰어넘는 소음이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기병은 밝게 빛나는 칼과 번쩍이는 창을 모두 들어 올리는도다. 그러자 살해당한 무리가 있으니 엄청난 수의 사체들이로다. 그리고 그들의 시체들은 끝이 없도다. 그들은 자신들의 시체들 위에 걸려 넘어지는도다. 이는 마술들의 여주인, 곧 예쁜 창녀의 허다한 행음들로 인함이라. 그녀는 자신의 행음들로 민족들을 파나니 자신의 마술들로 가족들을 파는도다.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그런즉 내가 너의 옷자락들을 너의 얼굴 위로 들추겠고 내가 그 민족들에게 너의 벌거벗음을, 그 왕국들에게 너의 수치를 보이겠노라. 그리고 내가 가증한 추행을 너의 위로 던지고 너를 비천하게 할 것이며 너를 구경거리로 두리라. 그런 다음 이러한 일이 있으리니 너를 바라보는 모든 자들이 너에게서 도망하며 말하기를 니네베가 황폐해지는도다. 누가 그녀를 두고 비탄에 잠기겠느냐? 어디에서 내가 너를 위하여 위로자들을 찾겠느냐? 하리라. 인구가 많은 노보다 내가 낫느냐? 그곳은 강들 가운데 위치하게 되었고 그곳 주위에 물들이 있었으며 그곳의 성곽은 바다였고 그녀의 성벽은 바다부터였도다. 에디오피아와 이집트가 그녀의 힘이었고 그것은 무한하였도다. 붓과 루빔이 너의 돕는 자들이었도다. 그럼에도 그녀는 잡혀갔으니 그녀가 포로로 끌려갔도다. 그녀의 어린 자녀들도 모든 거리들의 꼭대기에 내리쳐져서 산산이 부서졌고 그들은 그녀의 귀인들을 두고 제비들을 던졌으니 그녀의 위대한 사람들은 모두 사슬들로 결박되었도다. 또한 너는 술에 취할 것이라. 너는 숨을 것이요. 너는 또한 그 원수로 인하여 힘을 구하리라. 너의 모든 강한 요새들은 처음 익은 무화과들이 달린 무화과나무들처럼 되리라. 만일 그것들이 흔들린다면 그것들이 먹는 자의 입속으로 바로 떨어지리라. 보라, 너의 중심부에 있는 너의 백성은 여자들이로다. 너의 지역의 대문들은 너의 원수들에게 활짝 열려 있으리라. 그 불이 너의 빗장들을 집어삼키리라. 포위를 대비하여 물들을 너에게 길어두라. 너의 강한 요새들을 견고하게 하라. 진흙 속으로 들어가서 교니 반죽을 밟고 벽돌 가마를 단단하게 만들라. 거기에서 불이 너를 집어삼킬 것이요. 칼이 너를 끊어버릴 것이요. 그것이 자벌레처럼 너를 먹어 치울 것이라. 너 자신을 자벌레처럼 많아지게 하라. 너 자신을 메뚜기들처럼 많아지게 하라. 너는 너의 상인들을 하늘의 별들 이상으로 늘렸도다. 자벌레가 약탈하고 날아가 버리는도다. 너의 왕관을 쓴 자들은 메뚜기들 같으며 너의 대장들은 커다란 풀무치들 같도다. 추운 날이면 그것들이 울타리들 안에 포진하는도다. 그러나 해가 떠오를 때 그들이 날아가 버리나니 그것들이 있는 그것들의 처소는 알려지지 아니하는도다. 오, 아시리아 왕아, 너의 목자들은 졸고 있도다. 너의 귀족들은 티끌 속에서 거할 것이요. 너의 백성은 산들 위에 흩어지는도다. 그런데 아무도 그들을 모으지 아니하는도다. 너의 멍은 치유가 불가하도다. 너의 상처는 끔찍하도다. 너의 풍설을 듣는 모든 자들이 너를 향하여 박수를 치리라. 그런즉 그들 위에 너의 사악함이 지속적으로 지나가지 아니하였느냐?